사도 바울, 그는 처음부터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는 자로 악명이 높았죠. 본래 이름은 사울이었고 바리새인으로서 율법에 철저했던 그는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을 이단으로 여기며 핍박했습니다. 그런데 다마스쿠스로 가는 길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하늘에서 빛이 비추고 예수님의 음성이 그를 부르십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그의 인생은 그 순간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는 눈이 멀었지만 영적인 눈이 열렸고 회심한 뒤 바울이라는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 살아가게 되었죠. 바울은 수많은 고난 속에서도 예수님을 전하며 신약 성경의 많은 서신서를 기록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용서와 변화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은혜의 증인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